아침에 제가 이제 이제 도시락을 놔둬 가지고 집에 가서 이제 다시 도시락, 도시락을 가지고 이제 다시 나왔거든요. 이제 집에 다시 들어갔더니 이제 초등학생인 이제 저희 딸들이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아빠 잘렸냐고. 뭐 이제 왜 그런 얘기를 하냐라고 봤더니, 뭐 요새는 이제 만화 영화 짱구나 아니면은 뭐 뭡니까 자두야 뭐 이런 데 보면은 그게 이제 현실 세계에서 나오는 모습들이 그 만화 영화에 이제 그대로 이제 묻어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아빠가 이제 출근 안 하고 있으니까 아이들이 이제 묻는 겁니다. 아빠 잘렸냐고. 어, 그러면 이제 우리 밥 어떻게 되냐고. 학용품 어떻게 사냐고. 다음 달에 사기로 한 장난감, 그리고 놀이공원에 놀러 가기로 한 거, 그거 못 가냐고. 이런 얘기들을 이제 아이들이 너무 서슴없이 얘기합니다. 근데 아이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는 현실이 점점 더 그만큼 아이들이 알 정도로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거죠. 그걸 이제 우리 아이들도 이제 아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제 저희 아이들은 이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빠 안 잘린 거지, 괜찮은 거지라고. 한편으로 웃지만 한편으로는 아이들 입에서 그런 얘기가 나온다라는 게 참 지금의 삶이 많이 안 좋긴 안 좋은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삶이 참 어렵구나, 힘들구나. 그래서 좀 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뭐 우리가 뭐 일억, 십억, 이십억, 삼십억 너무 쉽게 얘기하다 보니까 억겁거리니까 돈이 우습게 느껴지죠. 근데 돈이 절대 우스운 존재가 아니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뭡니까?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목숨줄입니다. 창피하지만 제가 이십 대 때 회사를 다니면서 가게를 한 적이 있었어요. 가게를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 말아먹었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당시에 제가 직장에서 일해가지고 번 돈을 제가 일하는 가게에 직원 월급 이렇게 만드는데 고스란히 다 갖다 바쳤죠. 저는 거지로 살았죠. 거지로. 밥도 못 먹고 뭐 술도 못 먹고 옷 하나도 못 사고. 왜? 직원 월급 마련해 줘야 되니까. 근데 그런 현실이 뭐 저에게만 벌어졌던 일은 아니고 뭐 유사한 일들을 많이 겪더라고요. 제가 아는 지인 고참이 이제 또 이제 장사를 했는데 자기는 가져가는 돈이 없는데 직원, 직원 이제 월급을 줘야 되다 보니까 주말에 슬그머니 이제 쿠팡 물류센터 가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직원 월급을 마련해 주는 걸 보면서 저게 뭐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자영업자들도 폐업을 막기 위해서 임대료 내기 위해서 자신이 투잡을 뛴다고 하더라고요. 아르바이트 한다고 하더라고요. 참 씁쓸한 얘기입니다. 뭐 그렇게라도 해서 어떻게든 자신의 가게를 지키기 위한 마음이겠죠. 근데 뭐 근데 참 이게 뭐가 정답이고 뭐가 정답이 아니다라고 딱 명쾌하게 이야기는 어렵지만 자영업자들이 점점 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줄어들 것 같다라는 거죠. 왜겠습니까? 더 이상 이제 자영업에서 이제 직장인들보다 돈을 더 버는 게 어렵기 때문인 거죠. 현실이 더 녹록지 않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이제 그렇게 바뀌어가는 거다라는 겁니다. 확실한 건 뭐겠습니까? 안정적인 소득, 고정적인 수입을 바라는 분위기가 더 팽배해질 거다라는 겁니다. 당연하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으니까, 생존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바뀌는 거다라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뭐 제가 제 나이에 직장을 왜 계속 다니겠습니까? 사업을 하지 않고 사업을 해서 돈을 번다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알기 때문입니다. 돈을 천만 원 모으는 건 천만 원 모으는 건 육 개월이 걸릴지 일 년이 걸릴지 알 수 없지만 천만 원 깨먹는 건 아유 일주일이 안 걸리죠. 그게 현실입니다. 뭐 유튜브에 보면 유튜브 영상에 뭐라 그럽니까? 뭐 부업만 해도 하루에 한 시간씩 부업만 해도 뭐 오백씩 벌린답니다. 천씩 벌린답니다. 그런 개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직장생활 해보지도 않은 것 같은, 사회생활 해보지도 않은 아주 새파랗게 젊은 놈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개소리를 떠들어댑니다. 근데 참 저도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은 혹시나 이 뭐지 하는 궁금증 때문에 눌러보기도 한다라는 거죠. 들어보면 다 개소리입니다. 근데 누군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때문에 거기에 걸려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마음에. 그래서 리딩방이 있고 사기치려고 하는 놈들이 있고 뭐, 뭐, 뭡니까? 권리금 받아준다고 하는 쓰레기들도 있는 거고, 이런저런 전문가라고 하는 이름 아래 뭐 남들 등쳐먹으려고 하는 놈들이 한둘이 아닌 거죠. 뭐 정부 눈먼 돈 훔쳐먹겠다고 덤벼드는 놈들도 있고 별의별 놈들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양아치들도 많고 쓰레기들도 많고 이래저래 그런 혼탁한 세상에 지금 이제 우리가 살고 있죠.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사기치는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더 창궐하겠죠. 더 늘어나겠죠. 일본 드라마 사채꾼 우시지마 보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많습니다. 지 돈 없어요. 돈 없는데 부자가 되겠다고 다단계 비슷한데 빠져가지고 돈 더 빌려가지고 메꾸고 메꾸고 뭐 겉으로 볼 때는 미인들과 아주 뭐 비싼, 비싸게 느껴지는, 비싸게 보이는 고급차 이런 것을 드러내 보이면서 뭐 나한테 돈 가져오라고, 나처럼 될 수 있다고 이딴 개소리를 계속합니다. 그래놓고 그들을 다 잡아먹는 거죠. 포시자가 돼가지고. 근데 알고 보면 자기도 중간에서 그런 비슷한 짓거리 하는 놈들의 그냥 판박이인 거고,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또 잡아먹히는 거죠. 세상에 사기쳐가지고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하는 놈들이 또 지나고 보면은 그 자기보다 더 심한 사기꾼들한테 걸려들어서 또 막장 인생을 삽니다. 그런 놈들이 한둘이 아니죠. 대한민국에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람이 아닌 짐승 같은 놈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 놈들한테 안 걸려들어야 되는 거고, 참 이래저래 어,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사회에서, 나라에서 살려면 이 폭탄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든 걸려들지 않기 위해서 조심하려 그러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뭐 조심하려면 어찌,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최대한 욕심을 버리고 최대한 뭔가를 기대하지 않고 무욕에 가까운 삶, 그리고 뭐 멍청하고 우직하고 우둔하고 한심해 보이는 그런 이가 돼야 되는 거죠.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라는 얘기와 똑같은 거죠. 못생긴 나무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못생긴 나무가 돼서 산을 지키듯이 우리의 가족을 지키고 자기 자신의 인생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우직하고 멍청하고 한심해야 된다. 뭔가를 뭐 약삭빠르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우직하게 우둔하게 꾸준히 뭔가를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뭐라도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뭐 안 쉽죠. 어렵습니다. 우직하게 꾸준히 뭔가를 하나를 계속 한다라는 것 자체도 어렵다. 힘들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해야 이 험난한 자본주의 사회, 대한민국 사회에서 그래도 중간은 갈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저도 중간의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나름 발버둥을 치는 중이죠. 어떻게든 그렇게 해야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제가 사라지면, 제가 아파서 몸져 놓으면 누가 더 뭡니까? 뭐 저는 이제 외벌이 가정이기 때문에 좀 심하게 얘기하면 아내가 버려야겠죠. 아내가 버리면 아이들은, 아이들 누가 돌봐요? 그냥 거의 방치 수준인 거죠. 방치 수준. 참 생각만 해도 무서운 겁니다. 제가 건강하고 제가 활발하게 열심히 돈을 벌어야 뭐 아내는 또 아이들을 건사하고 챙기고 아이들은 학업에 열중하고 삶을 또 챙겨나가는 거죠. 그래야 평범하게 자랄 수 있는 거죠. 평범하게 사는 것도 어려운 게 지금 시대다 라는 이제 생각들이 점점 더 많이 듭니다. 이십오에서 사십구 세 남성의 절반이 미혼이라는데 그 비율도 늘어날 것 같고요. 점점 더 삶이 더 참혹해지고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